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예, 지난 방송은 저희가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배우들, 예, 남궁준영 배우, 장원철 배우님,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오늘은 더욱더 특별한 손님, 예, 모셨습니다. TVN, 예, TVN에서 드라마 PD를 하고 계신 오늘 한상재 PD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 예정입니다. 네. 자, 오늘 방송 힘들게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 힘들게 모셨고요. 네. 자, 오늘도 역시 유튜브에서 함께 영상으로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금방 말씀드렸던 TVN의 한상재 PD님, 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TVN에서 드라마 연출 맡고 있는 한상재라고 합니다.
네, 드라마 PD.
네,
요즘 TVN 드라마로는 가장 핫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핫하죠. 근데 이게 방송으로도 나가나요?
예. 유튜브로 나갑니다.
아, 그거 몰랐어요. <laughs> 아, 정말로.
<laughs> 아, 예, 그런가요?
저는 녹음만 한 줄 알고.
아, 네,
네. 아, 머리 좀 만지고 왔어요. 대충 와가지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네.
훌륭하시고요. <laughs> 예, 아주 아주 리얼한 방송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네.
어쨌든, 예. 한상재 PD님은 저랑은 사실은 20년 지기, 예, 굉장히 친한 형동생 하는 그런 관계이지요, 사실. 그래서 오늘 좀 술 한 잔을 제가 사겠다는 약속으로, 예, 이렇게 좀 오늘 좀 뜻깊게 자리를 좀 해주셨는데요. TVN에서 지금 최근까지 대략 한 10여 년 드라마 PD로 일을 하셨는데, 예, 대표작, 저희가 알만한 좀 대표작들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일단 제가 TVN은 지금 한 11년 됐어요. 11년 좀 넘었고, 제가 이제 TVN 들어오기 전에도 이제 방송을 했었는데, 저 이제 드라마로 시작을 한 건 아니고요. 처음에 이제 TVN 들어오기 전에는 그런 아르바이트식으로 뭐 교양 프로그램도 했었고 여러 가지 그런 프로그램을 하다가 입사해서는 이제 연예 뉴스 뭐 이런 것들을 좀 했었고 그러다가 롤러코스터라는 그 야외 코미디 프로죠.
네. 롤러코스터.
네, 롤러코스터 재밌는 TV 롤러코스터.
예. 그죠. 롤러코스터 굉장히 성우분이 되게 재밌게 나레이션을 했던 그걸 유명했죠.
그렇죠. 네. 서혜정 선배님, 뭐 남녀탐구생활 그 정형돈 씨하고 정가은 씨가 그때 했었고 그렇게 뭐 롤러코스터 한 좀 하다가 그 다음에 막대먹은 영애 씨를 시즌 8때 들어갔어요.
네. 네. 네네, 그렇죠. 정형돈 씨. 막대먼 영애 씨 시즌 8때부터. 네네.
네, 시즌 8때부터 들어가서 시즌 15까지 하고 시즌 8때는 제가 이제 그 B팀 연출로 들어갔었고 8때부터 이제 11시즌까지는 이제 B팀 연출로 하다가 12시즌부터 이제 메인 PD 했어요.
네네네. 네.
예, 12시즌부터.
네, 네. 소리가 잘 들어가게, 예, 목소리, 네, 마이크 앞에 조금 최대한 대주시고요.
예, 예. 입을 소리 좀 크게 할게요. 12시즌부터 이제 맨 PD를 해서 11, 13, 14, 15까지 4시즌 하고, 그리고 이제 미니 시리즈를 하나 했죠.
네.
그 시를 잊은 그대에게라고.
최근에 끝났던,
예, 올해, 예, 올 초에 방송을 했었고, 예, 시를 잊은 그대에게.
예, 시를 잊은 그대에게. 예, TVN 방송 드라마 열심히 보시는 분들은 시를 잊은 그대에게 잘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말씀해.
시그대라고, 예, 약자로 시청률을 잊은 그대에게라고 <laughs> 기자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예, 예, 끝나고 나서는
시그대. 네네. <laughs> 아, 예, 예. 좀 시청률이 좀 많이 안 나왔나요, 그게요?
망했죠 뭐. <laughs> 예, 예, 그러니까요.
아, 망한 PD님 오늘 모시고 요즘 계속, 예, 방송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그 프로그램 하고, 아니 뭐 망할 수도 있는 거니까, 뭐 프로그램이 뭐 잘 될 때도 있는 거고, 뭐 인생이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TVN 굉장히 많은 드라마가 어쨌든 만들어지고 있는데, 물론 그런 식으로 이제 요즘같이 지금 굉장히 대박난 가장 대표 드라마가 뭐죠?
뭐 최근에 미스터 션샤인, 그렇죠.
네, 미스터 선샤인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뭐 도깨비, 뭐 응답하라 시리즈 같아서,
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혀 이제 제목을 얘기해도 알 수 없는 그런 그냥 스치고 지나가는 그런 드라마들도 실제로
그쵸. 시그대 같은 거.
예. <laughs>
<laughs> 너무 제가 본인한테 하는데 밖에서 그래요.
아, 예, 예. 그런가요?
<laughs> 그런 드라마가 있었어 이러면서.
아, 네. 네, 시를 잊은 그대에게, 예, 어쨌든, 네.
예. 그거를 하고 이제 5월 달에 끝나고 이제 막대먹은 형의 시를 제가 오랫동안 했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다음 시즌을 또 이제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지금 17시즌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네네. 네, 막대먹은 영애 씨, 시즌 17.
지금. 그렇지, 시즌 17.
아, 대단합니다, 사실은.
예, 예.
이게 시즌 0에서 17까지 간다는 거는 대한민국에서도 사실은 흔치 않은 일 아니겠습니까, 그죠?
우주 최초예요, 우주 최초.
아, 우주.
예, 17시즌은 없어요.
아, 우주는 넓으니까 알 수 없죠. 저기 전 다른 우주에 어디 행성에서는 있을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만은, 네, 대단합니다.
네.
어쨌든 막대먹은 영애 씨 시즌 17 내년 초에, 네, 들어간다고 합니다.
네.
네, 그걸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네, 어쨌든 지금 TVN에서 드라마 PD로 일하고 계신 이제 우리 PD님 모시고 어쨌든 이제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어쨌든 저희 이제 방송의 특징이 드라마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우리 이제 이 초년 배우들, 그죠?
음,
이제 배우를 준비하는 분들, 혹은 이제 배우를 막 이제 좀 시작하려고 이제 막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는 분들을 위한 방송이다 보니까, 예, 가장 실질적인, 가장 궁금해하는 내용들을 가지고 좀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네. 오늘 어렵게 모신 거다 보니까 아마 오늘은 이 두 개의 방송, 한 번 오늘 이렇게 녹음을 해서 2회로 녹음을 나눠서 하면 어떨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쨌든 오늘 가장 좀 궁금해하는 것부터, 네, 저희 이제 방송 내내 사실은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 또 앞으로 이제 계속 이야기를 계속 해야 될 이야기들이긴 한데요. 어쨌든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드라마들을 계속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TVN이라는 회사에서 드라마 PD를 하고 계신 분이다 보니, 예, 좀 묻습니다. 앞서 제가 방송 때도 얘기했지만, 과연 예를 들면 연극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OTR 이런 사이트에서 이제 오디션 정보를 얻어서 이제 원서를 놓고, 예, 전화를 받고 이제 이렇게 이제 오디션을 보죠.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면 필름메이커스다, 아니면 이제 어떤 인터넷에서 이게 지금 얻을 수 있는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이제 프로필을 놓고 오고, 전화가 오면은 미팅을 하고 이런 방식인데, 과연 그 TVN에서 하는 드라마는 과연 어떻게 한번 이렇게 좀 우리 배우들이 가서 그냥 프로필이라도 한번 이렇게 쓱 놓고 올 수 있는 방법이 과연 있느냐, 그쵸? 예, 과연 프로필을 전달하고 미팅이라도 한번 해볼 수 있는 방법은 과연 있느냐.
음,
오늘 우리 한상재 PD님께 아주 집중적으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귀를 쫑긋 기울이시고 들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프로필을 보통 영화사 같은 경우는요. 영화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영화사 사무실 앞에 가가지고 이렇게 프로필을 박스 같은 것도 있습니다. 프로필을 놓고 가세요.
음.
이런 박스들을 놓고, 거기다 이제 박스 이제 프로필을 놓고 가기도 하는데, TVN 같은 경우는 프로필을 놓고 올 수 있는 박스 같은 게 있습니까, 과연?
저희는 그런 박스는 없어요. 예, 시스템이 뭐 그런 시스템은 아니고, 뭐 저희도 사실 뭐 인터넷 뭐 네이버 같은 데 이제 올리기도 하고 하긴 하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뭐 어떤 배우를 뭐 모집한다.
네, 박스는 없다. 네. 네네. 어떤 걸 올린다는 거죠? 모집한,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는 사실 저희 제작진 쪽에서 올리는 건 아니고요. 에이전시나 이제 이쪽에서 올리는 거고. 그러니까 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캐스팅 디렉터를 통한 캐스팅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조단역 같은 경우에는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배우들이 내 프로필을 이렇게 갖고 가서 TVN 본사 건물 가서 이렇게 그 제작, 거기도 이제 제작 몇 팀 이렇게 있나요, 거기도요?
그렇죠. 뭐 팀이 여러 개가 있죠.
제작 1팀, 2팀 이런 식으로, 아니 시를 잊은 그대에게 팀 이렇게 되어 있나요?
예, 예.
아니면 어떻게 되어 있나요?
그 팀 이제 CP라고 하죠. CP. 예, CP라고 해서 뭐 1CP, 2CP, 3CP 이렇게 쫙 있어요. 한 막 여러 CP가 있어요. 한 10개 가까운 CP가 있어요. 그 한 CP 안에 이제 프로그램이 여러 개가 배정돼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어쨌든 뭐 CJ 건물, 상암동에 있는 CJ 건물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거기는 뭐 이 보안 이런 것들이 뭐 살벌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그런 배우분들이나 배우 지망생분들이 와서 회사로 올라가서 직접 뭐 프로필 전달하거나 이런 거는 사실 쉽지는 않아요.
네네. 음.
그건 조금 힘들고.
그러니까 아예 그냥 뭐 아예 그냥 앞에서 보안팀이 그냥 아예 들어가지 못하게 막고 뭐 이렇게 카드 같은 걸 발급받아갖고 삑 찍고 들어가지 않으면 한마디로 이제 어떤 업무상 공식적으로 방문한 했다는 이런 거가 없으면 사무실로 접근조차도 못하는 그런 시스템이다, 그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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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예약을 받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위에서 이제 뭐 PD가 직원이 출입 예약 신청을 해줘야 되죠.
음, 음,
그래서 신분증을 내면은 아, 이 사람이 등록이 돼 있구나.
음,
그러면 이제 올라갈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회사 위로 올라갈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로비에는 뭐 워낙 사람들이 많아서 뭐 그 뭐 녹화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연예인 기다리는 뭐 그런 어린 팬들도 있고 뭐 워낙 사람들이 많아서 거기서는 사실 불가능한데 만약에 PD 얼굴을 안다면은 뭐
음, 그렇죠. 음, 음. 사실은 아까 이제 제가 이제 뭐 방송을 하기 전에 이제 이렇게 좀 수다 떨면서 이렇게 오늘 좀 뭐 어떤 내용을 녹음하면 좋을까?
약간
뭐 이제 오늘 어떤 방송 어떻게 내용을 좀 협의를 하면서 사실 재밌는 얘기를 사실 많이 들었어요, 사실. 그래서 이제 그래요. 이게 네. 아까 잠깐 말씀하셨던 거 좀 이제 흥미로운 내용이 뭐였냐면은 그럼 도대체 어떻게 전달해야 되느냐 그랬더니
음.
로비에서 이렇게 PD 얼굴을 알면 로비에서 기다렸다가 전달해 주는 경우도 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뭐 우리가 사실 이제 뭐 배우에 대한 얘기지 뭐 작가들에 대한 얘기를 할 방송은 아닙니다만 아까 뭐 해줬던 얘기 잠깐 해주시죠. 어떤 작가가 뭐 이러이러해서 네네
저 예전에 이제 막대문 여인씨 초창기 때 한 몇 시즌 기억이 안 나. 한 11시즌 뭐 12 뭐 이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 밥을 먹으러 이제 내려가는데 점심 때 어떤 한 20대 초반 초중반 정도 되시는 분이 이렇게 쭈뼛쭈뼛 대더니 오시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내 쪽인가 좀 뒤쪽을 막 봤는데 아무도 안 계세요.
네네네.
그래서 아 나한테 오시는 건가? 이제 말을 거는 거예요. 혹시 한상재 PD님 아니세요? 그래서 아, 네, 네, 맞는데요. 그러니까 네, 여자분.
여자분이 네네네.
그래서 막대문 영씨 맡고 계신 분이시죠? 그래서 아, 네, 맞습니다.
어떻게 알았을까요, PD인지.
그러니까 그 신기해. 그 뭐, 예, 뭐 프로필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맞다고 하니까 그 굉장히 두꺼운 파일첩을 저한테 주시면서 사실 제가 작가가 되고 싶은데 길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뭐 준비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대단합니다. 예, 뭐 물론 검색하면 나오기는 합니다만은. 네네네. 음, 네네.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보시고 좀 연락을 달라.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러고 나서 그분 가시고 나서 이제 한번 봤어요. 뭔지. 그러니까 본인이 준비해온 뭐 막대먹은 영예, 지금까지 막대먹은 영예시 관련 기록이라든지 장단 보완점, 뭐 향후 이렇게 좀 갔으면 좋겠다라는 뭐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
나름 이제 열심히 고민해서 그걸 작성해갖고 온 거죠.
그래서 준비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야, 이 진짜 대단하다. 그래서 이런 준비를 하나. 그래서 그 열성도 있고 그래서 같이 일을 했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한 시즌을 같이 또 하면서 뭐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참, 여러분, 참, 이렇습니다. 인생이라는 게. 그냥 작가가 무턱대고 TVN 로비에서 PD를 기다렸다가 이 작품에 대한 자기 의견, 이런 것들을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PD한테 그냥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 그냥 들이밀었다 이겁니다. 지금 들이밀었더니 야, 이건 PD가 감동해가지고 한 시즌을 같이 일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그 작가의 결말은 어떻게 됐다 그랬죠? <laughs>
뭐 몇 주 하다가 나왔어요.
아, 예, 어쩌다 나갔다 예, 결말은 안타깝습니다만 어쨌든 참 귀감이 되는 사례가 아닌가 싶어요.
<laughs> 예, 한 달, 뭐 한 달 반 하다가 힘들어가지고.
이게 비단 이제 이 작가들에 대한 얘기, 아까 잠깐 그래서 이제 작가들이 그렇게들 해서 이렇게 현장에서 일을 하고 이런 사례들이 심심치 않게 있다고 얘기를 약간 하더라고요. 그죠?
있어요. 예.
네.
가다가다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참, 네. 귀감이 된 사례라고 봅니다. 그러니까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영화 같은 경우는 프로필을 이렇게 쓱 놓고 올 수 있는 어떤 이런 방법이라도 있는데,
음,
과연 TVN, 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드라마를 만드는 이런 TVN에는 프로필을 어쨌든 공식적으로는 이렇게 가서 배우가 개인적으로 배우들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프로필을 놓고 올 수 있는 방법은 사실상 없다. 차단돼 있다. 프로필을 놓고 이렇게 여기다 프로필 놓고 가세요. 이런 건 시스템은 갖춰져 있지 않다.
그렇죠.
그러니까 주로 이제 이 매니저가 있는 매니지먼트 회사에 소속돼 있는 배우들 같은 경우는 매니저가 직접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피디님들 만나고 이러면서 이제 전달을 한다 그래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아까 그리고 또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배우가 이제 정말 열정이 있다면 로비에서 PD의 얼굴을 안 상태에서 좀 기다렸다가 전달하는, 물론 좀 다소 황당할 수 있겠죠.
음,
PD 입장에서는 이런 경우가 있나 이럴 수 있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제 하는 경우도 있고, 또 다른 방법이 아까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는 현장으로 배우가 예를 들면 어떤 막대몬 영애씨다 아니면 어떤 TV 드라마를 촬영하고 있는 현장으로 한번 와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다.
음.
그것도 어떤 썩 좋은 방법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런 방법도 있다라고 잠깐 아까 저한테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말씀 잠깐 해주실까요?
그러니까 그 배우를 하고 싶은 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뭐 기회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예.
그 방법도 모르겠고 일단은 뭐 PD는 만나야 되겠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제 저도 현장에서 겪은 건데 촬영을 하다 보니 어떤 분이 와가지고 아 저기 배우가 하고 싶은데 예, 촬영 예, 그러니까 배우 지망생인 거죠.
촬영 현장에 배우가 와서. 네.
하고 싶은데 어떻게 만나야 될지 몰라서 왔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사실 보면은 뭐 드라마 보면은 뭐 출연진들 보면은 뭐 팬클럽 그런 뭐 카페라든지 이런 데 보면 스케줄이 요새는 다 나와 있거든요.
네. 그렇죠.
배우가. 예.
팬클럽에는 카페 가보면 쫙 깨고 있죠, 배우들을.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면 이제 뭐, 아, 이날 뭐 드라마 촬영이 있구나, 뭐 세트 촬영이겠구나. 그러면 뭐 요새 뭐 네이버로 얘기해도 되나요? 하여튼 검색.
네, 여기 네이버 오디오 클립에 나가고 <laughs> 광고 났습니다.
아, 네이버구나. 네이버. 예.
<laughs> 이거 유튜브에도 나가고 있기 때문에.
예.
네.
검색을 하면 다 나와요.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올 수가 있는 거죠.
네네.
요새는 뭐 정보가 워낙 많다 보니까 만날 수는 있어, 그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예를 들면 어떤 해당 어떤 드라마에 출연하고 있는 배우의 스케줄을 확인해서 직접 현장에 와서 제가 사실 물어봤어요. 솔직히 저 같으면은 막말로 현장에서 이렇게 드라마 찍는데 PD가 얼마나 이게 좀 곤두서 있고 날카로울 텐데
음, 그렇죠.
듣보잡이라고 참 미안합니다만은 참 무명인 배우가 저 좀 어떻게 저 어떻게 좀 프로필이라도 좀 검토 좀 어떻게 안 될까요?
예.
하고 쓱 프로필을 내밀면 저 같으면 좀, 좀 귀찮을 수도 있고 PD 입장에서는. 예. 아닐까요? 안 그럴까요?
그러니까 현장에 뭐 와서 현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보면 아, 저 사람이 연출이구나가 보여요. 보통 이제 뭐 이런 모니터가 앞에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테이블에 한 몇 개 정도.
그렇죠. 예.
그 가운데 딱 앉아 있는 사람이 연출인데 뭐 연출 사실 현장에서 워낙 신경 쓸 게 많기 때문에 배우 연기도 봐야지 뭐 조명, 앵글, 카메라, 뭐 동상 여러 가지 뭐 오디오 뭐 너무나 볼 게 많기 때문에 신경을 여러 군데 신경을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와중에 누가 찾아와서 얘기를 거는데 근데 사실 그 되게 사람 많거든요. 현장에 막 스태프마다 6, 70명 되고 배우까지 합하면 거의 막 매니저까지 합하면 거의 100명이 돼가는데 그런 사람 많은데 정신이 없지만 그래도 누가 찾아와서 아 저기 저 뭐 저기 배우가 하고 싶은데요. 저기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누가 프로필 준다고 해서 이거 프로필 보고서 뭐야 이거 왜 버리고 이러진 않아요 사실.
뭐야 이 빠! 갖다 버려 빠!
<laughs> 그럼요, 그러지도 않죠. 물론 이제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보냐 안 보냐는 이제 그거는 뭐 PD 스타일에 따라서 그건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정말 간절하다면은 그래도 그런데 와서도 뭐 그런 길도 있다. 예, 그 뭐 좋은 길인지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길도 있다라는 거죠, 이제.
네, 그러니까 뭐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 전공법 아니 혹은 뭐 이제 이게 뭐 이제 흔히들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합니다라고 소개할 수는 없지만 열정이 넘치는 배우라면은 뭐 정말 뭐 그렇게 하는 배우가 있다.
예, 그렇죠. 예,
실제로 있다. 실제로 있다는 얘기죠.
예, 있어요. 있어요.
네. 정말 이 부분은 정말 잘 우리가 새겨 들어야 되는 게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은.
노력인 거죠, 노력.
네, 그 정도의 열정 있는 배우라면 사실은 그 뭐 정말 현장에 가서 뭐 PD한테 이걸 프로필 한 장 주기 위해서 촬영 현장에 찾아간다는 거는 사실은 보통 왜냐면 그 정도 열정 가진 사람들은 뭐 그 이상의 어떤 다른 노력들도 분명히 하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예, 열정이죠. 예.
어쨌든 좋습니다. 어쨌든 뭐 지금 좀 정리를 해보자면 뭐 두서없이 지금 뭐 얘기들이 오고 가고 있긴 한데요. TVN에서 하는 드라마 굉장히 많은 드라마 1년에 몇 편 만들어진다 그랬죠?
어우, 편수로 하면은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뭐 월화 드라마가 있고 수목 드라마가 있고 금요 드라마가 있고 주말 드라마가 있어요.
예.
그럼 총 다 4개 뛰거든요. 그럼 일주일만 해도 하나, 둘, 셋, 4개, 일주일만 4개. 그러면은 52주잖아요.
1년이 52주인가요?
아니, 1년에 52주.
<laughs> 네네네네.
그러면 200, 208, 208회차가 나오거든요. 그럼 나누기 16 하면은 대충 뭐 한 208, 16 하면은 몇 개지? 한 20개는 넘는 것 같은데?
참, 예, 뭐, 그런, 예.
20개 좀 안 될 것 같네.
네, 어쨌든 1년에 한 20여 개 정도가 TVN에서 자체 제작이 되고 있다.
예. 예. 그렇죠. 한, 15개 정도 되겠네요. 1년에.
15개 정도가
15개 정도.
TVN에서 자체 제작이 되고 있다.
예.
한마디로, 예, TVN에서 만들어지는 드라마의 경우에는, TVN에서 만들어진 드라마의 경우에는 그 상암동에 있는 그 CJ 그 본사의 사무실에 있는 그 사무실에서 모든 캐스팅이나 이런 것들이 다 진행된다, 실제로.
TVN만.
이렇게 보면 될까요?
그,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본사 제작이 있고, 그다음에 스튜디오 드래곤이라고, 예, CJ ENM의 자회사죠.
스튜디오 드래곤. 그렇죠. 네.
뭐 같은 어쨌든 CJ예요. 같은 CJ인데 CJ ENM에서 하는 드라마가 있고 TVN 본사에서 하는 드라마가 따로 있어요.
네. 금방 얘기했던 그 스튜디오 드래곤, 요것도 CJ의 자회사 드라마 제작사라고 말씀하셨는데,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는 이거 사무실 어디죠?
상암동이에요, 상암동.
아, 똑같이 그 CJ 그 건물 안에 있는 건가요, 그러면?
예. 바로 옆 건물.
아, 바로 옆 건물.
예. CJ ENM 본사 바로 옆 건물.
그렇다면 거기도 마찬가지인가요? 그럼 예를 들면 거기도 좀 가서 저 프로필 좀 놓고 오려고 하는데요. 뭐 이런다고 그렇게 갈 수가 없다.
그렇죠.
거기도 똑같다.
거기도 보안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올라가서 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배우가 우리 같이 이제 좀 이렇게 정말 배우를 시작하는 열정만 넘치는 우리 무명 배우분들이 개별적으로 가서 프로필을 놓고 갈 수 있는 환경은 되지 못한다.
그렇죠.
그리고 흔히들 이제 매니저들, 매니지먼트 회사에 소속된 매니저들이 어떤 거기 담당 PD님들을 공식적으로 미팅하는 어떤 업무적인 차원에서 방문했을 때, 그때 방문해서 이제 좀 뭐 이렇게 다른 배우들 프로필도 이렇게 놓고 오는 뭐 이런 방식으로 이제 프로필이 전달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그렇다면 아까 뭐 잠깐 캐스팅 디렉터 얘기도 하셨지만 우리 같은 이렇게 정말 이 무명의 배우들이 TVN에 좀 정말 드라마 출연하고 싶다, 매니저도 없다, 그리고 뭐 촬영 현장에 가서 물론 놓고 올 수도 있지만 그 외의 방법은 과연 뭐 캐스팅 디렉터밖에 없는 거죠. 캐스팅 디렉터에게 내 프로필을 전달해서 이렇게 좀 검토해달라고 캐스팅 디렉터에게 부탁하는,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게 제가 생각할 때는 조단역 같은 경우 거의 한 80%일 것 같고요.
네. 캐스팅 디렉터를 통해서 캐스팅이 되는.
그렇죠. 그거 말고는 뭐 그런 경우도 있어요.
네.
뭐 내가 이런 배우를 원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찾고 있는 이 배우가 갖춰야 할 요건에 대해서 뭐 내가 뭐 친분이 있는 매니저한테 얘기를 한다든지 혹시 이런 배우가 있느냐 아니면 내 뭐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봐서 뭐 예를 들어서 일본어가 정말 능통해야 되고 그 대신 외국 사람이어야 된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미국 사람이어야 된다.
음, 음, 음,
미국 사람인데 일본어가 능통해야 된다. 그리고 뭐 여자여야 된다. 키는 뭐 180 이상 넘어야 된다. 이게 조건이 너무 많잖아요. 근데 이랬을 경우에는 캐스팅 디렉터가 그를 찾기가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이제 뭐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찾고 있는 배우의 캐릭터에 대해서 막 좀 얘기를 많이 해놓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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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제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찾는 경우도 있고, 네, 뭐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스스로 찾는 거죠, 스스로.
음, 그렇죠.
그런 경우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뭐 각 학교 연극영화과에 프로필 전달할 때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연극영화과
우리가 찾는 이런 배우가 필요하다.
필요하다 해서 연극영화과 쪽으로 직접 이제 뭐 이렇게 전화를 해서 혹시 이런 배우가 있느냐.
우리가 이제 전화를 해서 제작진에서 그렇죠. 그런 경우도 있어요.
물론 뭐 이제 굉장히 좀 독특한 혹은 되게 좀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없는 캐릭터라면은 백방으로 이제 찾아서 이런 배우를 찾는 경우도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럼요. 네, 20대 초반에 뭐 그런 역이 필요하다.
그죠? 네.
뭐 이렇게 찾는 경우도 있고
음. 그럼 제가 방송 때도 몇 번 얘기했던 건데, 예를 들면 뭐 정말 뭐 여배우인데 연기도 너무 잘하는데 100kg가 넘어야 된다.
네, 그런다든지.
뭐 그런 배우 같은 경우는 정말 찾기가 어려운, 네, 네, 네.
찾기가 어렵잖아요. 그런 경우 이제 뭐 그렇게 학교에다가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운동을 되게 잘하는, 만약 이번에 운동 드라마다, 아니면 무슨 뭐 제가 이번에 했지 물리치료 뭐 드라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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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직접 이거를 막 해야 되는데 배우 중에선 그런 걸 찾기가 힘든 거죠, 사실.
음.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렇죠. 어느 정도는.
그럴 경우에는 직접 그런 대학교에다가 얘기를 해서 혹시 뭐 우리가 이러이러한 드라마를 만드는데 이러이러한 또 배우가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공문을 역으로 접수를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받는 경우도 간혹, 간혹, 예, 있죠.
음, 음, 음. 그렇죠. 예.
다양한 루트.
예, 그건 뭐 굉장히 독특한 캐릭터인 경우에는 그렇게 조금 찾기가 어려운 경우, 뭐 예를 들면은 뭐 영화 같은 경우도 최근에 뭐 그런 영화가 뭐였죠?
네.
뭐 뭐였죠? 그 박찬욱 감독 영화 그 노출 수위 협의 불가 뭐 이런 영화가 최근에 있었잖아요.
음,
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저기 정말 흔치 않게 이렇게 좀 인터넷에 이런 배우를 찾습니다.
음,
뭐 이런 경우가 올라온 경우도 있죠. 참 그렇, 그렇습니다.
음,
어쨌든 캐스팅 디렉터 아까 제가 좀 물어봤어요. 그럼 그 캐스팅 디렉터가 대부분 TVN에서 만드는 드라마를 대부분 조단역들을 좀 커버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죠, 그죠?
그렇죠.
네. 그 캐스팅 디렉터 하는 회사가 있답니다. 회사 맞죠? 개인이 아니죠?
그렇죠. 회사들이 여러 있어요.
네, 네.
이제 전문적으로 하는 거고.
그렇죠. 캐스팅 디렉터 역할을 해주는 뭐 이제 캐스팅 디렉터들이 모여 있는 회사가 있다고 하는데, 예, 그거 이제 사실 뭐 이제 공개적인 자리에서 말씀해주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저한테 좀 말씀했습니다.
그렇죠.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신 분에게는 캐스팅 디렉터 그쪽 회사가 어디다라고 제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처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러면은 나중에 혹시.
아, 저 연락처, 예, 네, 뭐 연락처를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리고 저한테 요거 좀 궁금하다, 나도 좀 알려달라, 예, 좀 궁금하시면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예, 친절하게 네, 제가 캐스팅 디렉터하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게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캐스팅 디렉터가 보면은 결국 그거예요.
네,
이렇게 매니지먼트 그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각 매니지먼트에도 중요 그 주연급 배우가 있고 조연급 배우가 있고 또 이제 그 조단역급도 배우가 또 있어요.
네네네.
근데 그 조단역급 배우 모든 그런 여러 그 매니지먼트에 있는 그런 리스트들을 본인들이 받아서 거기에 맞는 거를 찾아주는 거죠.
음,
결국은 캐스팅 디렉터가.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죠.
그리고 본인이 뭐 저기 회사에 있는 배우들도 있겠지만.
그 소속되어 있는 배우라기보다는 보통 이제 에이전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뭐 배우 데이터베이스를 많이 이렇게 갖고 있는 상태에서 거기서 이제 막 찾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제안을 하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뭐 자기네들이 데이터베이스를 갖고 있지 않더라도 백방으로 요런 캐릭터를 백방으로 찾아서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제 보통 뭐 흔히 이제 에이전트 혹은 뭐 캐스팅 디렉터 이렇게 얘기한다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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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답니다. 예, 캐스팅 디렉터가 이제 그쵸, 연결을 해주고 오디션을 또 본다고 얘기를 했어요.
예.
네. 자, 요 얘기는, 자, 캐스팅 디렉터가 이렇게 해서 이쪽 이제 드라마 제작사, 뭐 연출부, PD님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제 오디션을 본다고 합니다. 그 오디션을 볼 때 뭘 보는지, 뭘 중요시 여기는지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힘들게 모신 한상재 PD님 모시고 오늘 이야기 나누고 있고요. 네. 네, 한번 끊고 갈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네, 오늘 어렵게 모신 한상재 PD님 모시고 계속 이야기 나누고 있고요. 예, 오늘은 방송 시스템처럼 오늘 한번 하루 녹음해서, 예, 두 번으로 나가는, 예, 오늘 뭐 재미있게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렇게 좀 할 거니까요. 오늘 방송 들으시고 다음번 방송에도 재밌게 좀 들어주시기 바라고요.